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입니다. 할렐루야. 성령께서 예수의 생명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지킬 힘이 있습니다. 내가 지킬 힘은 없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께서 내 안에 있는 예수의 생명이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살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삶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신 것을 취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은 악은 모양이라도 버릴 수 있는 삶으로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 귀한 말씀을 전해주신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종교개혁주의를 루터가 1517년에 비텐베르 대학에 95개 반박문을 게재하고 종교개혁을 시작했던 그러한 날이기도 하고 역사적으로 우리 기독교계에 아주 중요한 날이기도 하고요. 대한민국 역사 속에서는 2022년 10월 30일에 이 이태원 이 해밀턴 호텔 그 옆길에서 우리 젊은 청년들이 159명이 압사당해서 죽은 슬픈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날 뭘 하러 왔었냐면 이렇게 예배드리러 온 게 아니고 할로윈 데이, 이 귀신들을 호박데이, 귀신들을 추앙하는 그런 절기로 젊은 청년들이 모여서 그렇게 내려오다가 선체로 압사를 당해 죽었잖아. 바다에 빠져 죽은 것도 아니고 건물에서 떨어져 죽은 것도 아니고 폭탄 떨어져 죽은 것도 아니고 선체로 압사당해가지고. 여러분 상상이나 했어요? 예. 그래서 참 그것도 노인들이 죽은 게 아니고 젊은 청년들이 그렇게 압사당해서 죽으리라고는 생각을 못한 그런 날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종교개혁의 기치를 들고 일어선 루터는 시대를 깨웠는데 이 시대를 잠식하는 할로윈 데이가 우리나라에도 들어와서 젊은이들의 고귀한 생명을 앗아간 이런 아픔을 남긴 그런 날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이런 귀한 날 10월이 굉장히 아름다운 계절이고 10월의 마지막 밤 노래도 있잖아요. 예, 예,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요. <laughs> 네. 이렇게 아름다운 계절에, 예, 우리 대한민국은 아픈 역사가 있고 아직도 그들이 슬퍼하고 있는 줄로 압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도 우리 목사님 귀한 말씀을 전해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저기 우리 미얀마에 우리 이 사역하고 있는 메리 사모님이 이렇게 미리 와 있어요. 예, 박수로 환영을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우리 선정윤 목사님 또 사모님 나오셔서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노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아느냐?
내가 너의 수치를 씻으려 나의 생명을 준 것을 너는 아느냐? 나의 은혜를 얼마나 알며 내 사랑의 노래를 너는 아느냐? 우리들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좋아하는지 기다리는지 나누고 시간 부르십니다.